Welcome back Korean car Reviews. 오늘은 자동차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훨씬 더 정교하며 한국 기술의 상징과도 같은 전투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개발한 경공격기이자 다목적 전투기 FA50 파이팅 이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A50의 성능, 기술력, 기동성, 무장 능력, 운용 특징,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대까지 완전히 파헤쳐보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한국 항공공학의 핵심으로 날아갑니다. FA50 파이팅 이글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록히드 마틴이 함께 개발한 T-50 골든이글의 전투형 발전 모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전투기가 가장 크고 가장 비싼 전투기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신 FA50은 합리적인 가격, 빠른 속도, 확실한 무장, 믿을 수 있는 구조를 통해 실용성과 전투력을 모두 잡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FA50을 전략적 선택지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성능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훈련기에 무장을 얹은 수준이 아닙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5에 육박하며 강력한 F404 터보팬 엔진 덕분에 고속 상승, 빠른 재배치, 고기동 전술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FA-50 조작이 가볍고 민첩하며 고지 기동에서도 안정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의 정밀성 덕분에 기체는 조종사의 입력에 매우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조종석 내부에는 최신식 항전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EL, M2032 다기능 레이더 혹은 개량형 AESA 레이더 구성 등이 탑재되어 있어 상황인식 능력이 뛰어나며 다중표적 탐지, 빠른 lock-on, 공대공 공대지 모드 전환까지 매끄럽게 이루어집니다. 대형 컬러 디스플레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나토 호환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조종사가 작전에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 역시 매우 강력합니다. FA-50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단거리 공중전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로켓, 그리고 일부 버전에서는 대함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개량형 FA-50은 JDAM, AIM-120 AMRAAM 같은 현대적 무장과 완전 호환되며 이는 곧 이 한 대의 전투기가 공중초계 오른쪽 화살표 지상공격 오른쪽 화살표 해상타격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필리핀, 폴란드, 말레이시아, 이라크 등 다양한 나라들이 실제로 FA-50을 구입하거나 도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저고도 공격 임무에서도 FA-50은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산악 지형이나 복잡한 지역을 빠르게 통과할 때에도 기체가 흔들림 없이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이는 본래 고등훈련기로 개발된 T-50의 조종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즉, 초보 조종사가 빠르게 적응할 수 있으면서도 실제 전투에서도 강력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장점은 연비와 유지비입니다. FA-50은 F-15나 F-35 같은 대형 고성능 전투기에 비해 운영 비용이 훨씬 저렴합니다. 연료 소모량, 정비 비용, 부품 조달 문제 등에서 부담이 적기 때문에 예산이 한정된 국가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신뢰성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FA-50은 이미 여러 국가에서 실전 운용되며 검증을 마쳤고, 한국은 꾸준히 개량형을 개발해 성능을 높이고 있습니다. 레이더 성능 향상, 전자전 능력 강화, 더 강력한 무장 옵션 지원 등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FA-50은 앞으로도 계속 현대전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가격 이야기입니다. FA-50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경제성입니다. 국가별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가격은 약 3천억 원대 수준이고 최신 AESA 레이더와 최신 무장 호환 패키지까지 포함할 경우도 대형 전투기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운영비는 경쟁 기종 대비 30에서 50% 정도 낮아서 장기적으로 큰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형 또는 경전투기 시장에서는 사실상 독보적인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FA50 파이팅 이글은 작지만 강한 전투기 의 대표적인 예입니다.